무역원리와 무역정책 밑줄 긋기 시간입니다. 무역이란 국가 간에 이루어지는 수출과 수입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무역을 하게 될 경우에는 다양한 이익이 발생하고 있는데, 무역이 발생하는 이유를 찾게 되면 국가 간 거래를 통해 모든 무역 당사국들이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절대 우위와 비교 우위라는 개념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우선 절대 우위란 한 나라가 상대국보다 낮은 생산비로 재화를 생산하는 능력을 절대 우위라고 합니다. 반대로 비교 우위란 다른 나라보다 적은 기회 비용으로 상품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비교 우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차이점은 절대 우위는 낮은 생산 비용, 즉 총비용을 뜻하는 거고, 비교 우위는 적은 기회 비용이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위가 있을 때 그 우위에 있는 무역 당사국들이 상대방과 거래를 하고 있어서 무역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무역이 확대되면서 다양한 무역 정책들이 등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유무역 정책이 있고, 두 번째는 보호무역 정책이 있습니다. 우선 자유무역 정책이란 국가 간의 자유로운 무역과 경쟁을 보장하는 무역입니다. 즉, 자유로운 무역과 경쟁을 통해서 효율성이 강조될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자유무역만 강조하게 될 경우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선진국처럼 어떤 특정한 것에 유리한 기업들 같은 경우는 후진국을 상대로 어마어마한 이익을 창출할 수 있죠. 하지만 후진국 같은 경우는 선진국과 거래를 함에 있어서 불리한 여건에서 거래를 한다거나 그런 식의 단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것이 바로 자, 그래서 보호무역 정책에는 어, 국가가 무역에 직간접적으로 개입을 해서 무역을 완화시키는 정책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보호무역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농업 등 국가의 안보에 중요한 산업이라던가 아니면 아직 완벽하게 유치가 발달이 안 된 유치 산업 같은 경우는 경쟁력을 가질 때까지 그 산업을 보호하고 육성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호무역의 정책에는 관세 정책과 비관세 정책이 있는데, 관세 정책은 어, 상품을 수입할 때 부과되는 세금을 관세라고 합니다. 즉, 수입하는 상품의 관세를 부과해서 수입 상품의 가격을 높이게 되면 상대적으로 자국 상품의 가격 경쟁력이 높아지게 되겠죠.
비, 비관세 정책에는 상품, 상품의 수량을 직접 제한하여 상품의 수입량을 억제하는 수입 할당제와 수출을 촉진하기 위한 수출 보조금 정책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정책들을 통해서 자국 산업을 보호하고 소비자의 이득을 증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보호무역주의를 너무 강조하게 될 경우에는 어, 경쟁력이 약화되거나 마찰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수준에서의 조절이 필요하게 됩니다.